2023년 새해부터 유통기한이 사라진다고 하는데 알고 계셨나요? 유통기한이 아니라 소비기한 제도로 바뀔 예정입니다. 유통기한이란 식품 제조일로부터 소비자에게 판매되거나 유통될 때까지의 최대한의 기한으로서 식품을 먹을 수 있는 기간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동안의 사람들이 유통기한을 폐기해야 하는 시점으로 잘못 인식하여 버려지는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도입한 제도인데요. 때문에 유통기한이 지났어도 일정 기간 동안은 먹어도 된다와 같은 이야기 때문에 정확히 언제까지 먹을 수 있는지 많이 헷갈리셨을 텐데요. 1월부터 시행되는 소비기한 제도는 식품의 섭취가 가능한 기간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섭취해도 안전에 이상이 없는 기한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유통기한의 경우 그 기한이 지나도 일정 기간 드실 수는 있었지만 소비기한의 경우에는 그 기간이 지난 식품은 절대로 드셔서는 안 됩니다. 처음 1년 동안은 계도기간이라고 하니 헷갈리시지 않게 잘 확인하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